한국 현대사 산책 1980년대 편 2권. 1980년대 한 권에 이어서 80년대 주요 사건들을 알아보는 두 번째 이야기이다. 80년 광주민주항쟁이 벌어진 이후의 중대 사건들을 다루고 있다. 전두환의 오공은 정치권을 마음대로 하기 위해 관제야당을 설립한다. 소위 1대대 2중대 3소대로 불리는 들러리 야당을 만든 것이다. 우선 1981년 자신을 총재로 민주정의당, 민정당을 창당하고 유치송을 총재로 한 민주한국당, 그리고 김종철을 총재로 한 한국국민당을 창당한다. 이를 두고 정가에서는 1대대, 민정당, 2중대, 민한당, 3소대, 국민당, 이라는 말이 떠돌았다. 사회주의 국가에서 집권당이 들러리 정당을 결성해서 다당제의 외양을 갖추는 것과 유사한 수법이었다. 관제야당들에겐 돈이 건네졌다. 전두환의 돈 씀씀이가 워낙 컸기 때문에 그러한 돈의 규모는 만만치 않았을 것이다. 전두환으로부터 억대의 촌지를 받았다는 사람들의 증언은 하나 둘이 아니다. 장관을 하다 물러나는 사람에겐 전별금으로 5억 원을 주었다. 전두환은 그야말로 통 큰 돈 정치를 구사했다. 전두환의 방미. 12.12 사태 이후 전두환은 끊임없이 워싱턴을 방문하기 위해 노력했으나 인권을 중시하던 카터 행정부와 물밑 접촉이 여의치 않았다. 전두환은 방향을 바꿔 공화당 후보 로널드 레이건과 선을 대기 위해 노력했다. 그런데 레이건이 대선에서 성공하자 전두환은 매우 기뻐했다. 레이건의 취임과 함께 전두환은 미국의 인정을 받기 위해 김대중의 목숨을 살려주고 박정희 시절부터 진행하던 핵개발을 포기하고 F-16 전투기 구입과 쌀 수입도 받아들인다. 이에 레이건 정부는 카터 시절에 거론되던 주한미군 철수 문제를 전면 백지화시킨다. 전두환이 미국을 방문하기 5일 전에 김대중에게 사형이 구형되지만 그 다음날 무기징역으로 감형이 발표된다. 김대중에 대한 감형은 전두환의 대통령직에 대한 미국의 인준을 얻기 위해 전두환의 미국 방문과 맞바꾼 여러 거래 조건의 하나였다. 미국의 든든한 후원을 업은 전두환은 새로운 헌법에 의한 대통령 취임을 계획한다. 2월 25일 대통령 선거인단의 간접선거로 이루어지는 대통령 선거에 임한다. 코미디를 방불케 하는 체육관 선서를 통해 제12대 대통령으로 선출되어 3월 3일에 대통령에 취임했다. 개가 된 방송사들. 한국일보 편집국장 출신으로 신군부의 줄을 대 KBS를 점령한 사장 이원홍은 정권의 개와 같았다. 그는 KBS의 모든 역량을 전두환을 위해 바치기로 작정한 양 사장이라는 직위에도 불구하고 PD 역할까지 도맡아 했다.
전두환에 대한 충성 경쟁에 있어서 MBC의 이진애 사장은 결코 KBS의 이원홍에게 밀리지 않는 인물이었다. 이런 충성 경쟁은 50 내내 KBS와 MBC의 굳건한 전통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 서울올림픽 유치. 박정희의 사망 이후 1980년 1월 19일 최규하 내각은 올림픽 유치를 단념한다고 공식 발표했다. 그러나 전두환은 포기하지 않고 유치 신청에 적극적이었다. 그리고 결국 서울올림픽 유치를 성공시킨다. 86은 88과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다. 소위 제5공화국의 출범과 함께 86, 88은 현 정권이 통치명분으로 내세운 알파요 오메가였다. 이 야릇한 관제 조언은 관제 매스컴을 통해 끊임없이 반복 선전되면서 대중세뇌의 핵으로 등장하여 대중을 그야말로 입만 벙긋하면 86번지 88을 읊조리는 백치와 같은 존재로 탈바꿈시키는 데 일익을 담당했다. 밤의 자유와 3S. 1982년 1월 5일 자정을 기해 36년 동안 시행되었던 통행금지가 해제되었다. 통금 해제가 가져다 준 해방감은 민주화 쪽으로 나아가진 않았다. 통금이 해제된 후 호황을 누리기 시작한 건 본격적인 밤 문화와 성적 욕망의 배설구들이었다. 탱크로 광주를 깔아뭉개며 등장한 전두환 정권은 폭압과 자유화라는 양날의 정책을 썼다. 교복과 통행금지 폐지 그리고 두발자유화라는 전두환 정권의 선물이다. 충무로에 대한 전두환 정권의 선물은 에로영화에 대한 검열 완화였다. 낮에는 전두환의 포갑정치에 맞서 돌을 던지고 밤에는 전두환의 자유화 정책에 발맞춰 싸구려 에로영화를 보며 킬킬댔다. 50은 프로야구도 출범시킨다. 스포츠계의 탑리그는 50 국정운영 철학의 기본이었다. 프로야구는 이렇게 국민들을 탈정치화시키기 위해 만들어졌다. 호남인들의 한과 해태 타이거즈. 광주 학살과 뒤이어 계속된 호남에 대한 무자비한 탄압으로 깊이 내면화될 수밖에 없었던 호남의 한은 83년 해태가 처음으로 한국 시리즈에 진출해 우승을 다투면서 놀라운 열기로 전환되었다. 광주 사람들의 프로야구에 대한 사랑은 남달랐다. 광주의 성인 남자들은 홈팀인 해태를 응원하기 위해 연간 1인당 평균 4번이나 야구장을 찾았다. 전라도 사람들에게 경기장에서의 응원은 보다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 광주 경지에서건 서울 경기에서건 혹은 거리의 텔레비전에서건 술집의 대화에서건 해태를 응원한다는 것은 자신이 전라도 사람임을 밝히는 행위와 큰 차이가 없었다.
서울 등 타지에서 고향 사투리 한 번 제대로 내지르지 못하고 살아온 전라도 사람들은 고향 사람들끼리 모여 고향 사투리를 마음껏 쓰고 고향의 영상이 담긴 노래를 목청껏 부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카타르시스와 환희를 느낄 수 있었을 것이다. 이 책의 중후반부에서는 502 고문과 탄압에 대한 이야기와 전두환의 기업 상납금에 대한 이야기, 기업으로부터 많은 비자금을 받은 후 기업들이 노동자들을 착취하는 것을 지원하고 노조를 탄압하는 등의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다. 한국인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현대사라고 생각한다. 꼭 읽기를 바란다.